쌤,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주실 건가요?
오늘은 유발 하라리가 사피엔스에서 이야기한 인지혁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십오억 년 전 지구라는 행성이 형성되고 삼십팔억 년 전에는 생명체가 등장하였습니다. 이백오십만 년 전 아프리카에서 인류가 진화하였고 약 이십만 년 전 동아프리카에서 호모 사피엔스가 등장하였습니다. 현재 세상의 지배자는 호모 사피엔스입니다. 이십만 년 전에 탄생한 호모 사피엔스가 지구의 지배자가 되기까지에는 세 개의 혁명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혁명은 약 칠만 년 전 일어난 인지혁명입니다. 두 번째 혁명은 만 이천 년 전에 발생한 농업혁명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혁명은 불과 오백 년 전의 과학혁명입니다.
쌤, 과학혁명, 농업혁명은 학교에서도 배웠고 용어만으로도 쉽게 이해가 되는데요. 인지혁명이란 뭘 말하는 건가요?
약 칠만 년 전 호모사피엔스는 무리를 지어 아프리카를 벗어났습니다. 이들은 네안데르탈인을 비롯한 인간 종들을 지구 전체에서 몰아냈습니다. 약 칠만 년 전부터 삼만 년 전까지 배, 기름 등잔, 활과 화살, 바늘이 발명되었습니다. 예술품이나 장신구라고 분명하게 이름 붙일 만한 최초의 물건들도 이 시기를 출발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종교와 상업, 사회의 계층화가 일어난 것도 이 시기입니다. 대부분의 연구자들은 이런 전례 없는 업적이 사피엔스의 인지 능력에 혁명이 일어난 결과라고 믿습니다. 인지혁명이란 약 칠만 년 전부터 삼만 년 전 사이에 출현한 새로운 사고방식과 의사소통 방식을 말합니다. 무엇이 이러한 인지혁명을 촉발했을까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믿는 이론은 우연히 일어난 유전자 돌연변이가 사피엔스의 뇌의 내부 구조를 바꿨다는 것입니다. 그 덕분에 전에 없던 방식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되었으며 완전히 새로운 유형의 언어를 사용해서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를 지식의 나무 돌연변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한 그것은 순수한 우연의 산물이었습니다. 지식의 나무 돌연변이를 일으킨 원인보다는 그 결과를 이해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쌤, 유전자 돌연변이로 인해 호모사피엔스의 사고방식과 의사소통 방식이 바뀌었다는 거군요. 새로운 사피엔스의 언어에는 어떤 특별한 점이 있었나요?
새로운 사피엔스의 언어에 어떤 특별한 점이 있었기에 사피엔스는 세계를 정복할 수 있었을까요? 가장 보편적인 대답은 우리의 언어가 놀라울 정도로 유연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제한된 개수의 소리와 기호를 연결해서 각기 다른 의미를 지닌 무한한 개수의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주위 세계에 대한 막대한 양의 정보를 받아들이고 저장하며 소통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도 동료에게 조심해 사자야 라고 외칠 수 있지만 우리는 친구에게 오늘 아침에 강이 굽어지는 곳 부근에서 한 무리의 들소를 쫓는 사자 한 마리를 보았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정확한 위치와 그곳으로 가는 여러 길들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언어가 진화한 것은 세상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수단으로서였지만 전달하는 가장 중요한 정보는 사람에 대한 것입니다. 인간의 언어가 진화한 것은 소문을 이야기하고 수다를 떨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호모사피엔스는 무엇보다 사회적 동물입니다. 사회적 협력은 우리의 생존과 번식에 핵심적 역할을 합니다. 개별 남성이나 여성이 사자와 들소의 위치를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무리 내에 누가 누구를 미워하는지, 누가 누구와 잠자리를 같이 하는지, 누가 정직하고 누가 속이는지를 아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뒷담화는 악의적인 능력이지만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모여서 협동을 하려면 사실상 반드시 필요합니다. 누가 신뢰할 만한 사람인지에 대한 믿을 만한 정보가 있으면 작은 무리는 더 큰 무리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이는 사피엔스가 더욱 긴밀하고 복잡한 협력관계를 발달시킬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오늘날에도 의사소통의 대다수는 남 얘기입니다. 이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우리의 언어가 바로 이런 목적으로 진화한 것처럼 보일 지경입니다. 소문은 주로 나쁜 행동에 초점을 맞춥니다. 언론인은 원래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이었고, 언론인들은 누가 사기꾼이고 누가 무임승차자인지를 사회에 알려서 사회를 이들로부터 보호합니다. 우리 언어의 또 하나의 특징이자 진정한 특이성은 전혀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아는 한 직접 보거나 만지거나 냄새 맡지 못한 것에 대해 마음껏 이야기할 수 있는 존재는 사피엔스뿐입니다. 전설, 신화, 신, 종교는 인지혁명과 함께 처음 등장했습니다. 허구를 말할 수 있는 능력이야말로 사피엔스가 사용하는 언어의 가장 독특한 측면입니다. 원숭이를 설득해서 지금 우리에게 바나나 한 개를 준다면 죽은 뒤 원숭이 천국에서 무한히 많은 바나나를 갖게 될 거라고 믿게끔 만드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허구 덕분에 우리는 단순한 상상을 넘어서 집단적으로 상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창세기, 호주 원주민의 드림타임 신화, 현대국가의 민주주의 신화와 같은 공통의 신화들을 짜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 신화들 덕분에 사피엔스는 많은 숫자가 모여 유연하게 협력하는 유례없는 능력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쌤, 허구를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수많은 사람들의 협력을 가능하게 했다는 거군요. 어떻게 그럴 수 있나요?
개미나 벌도 많은 숫자가 모여서 함께 일하는 능력이 있지만 이들의 일하는 방식은 경직되어 있으며 그것도 가까운 친척들하고만 함께합니다. 늑대와 침팬지의 협력은 개미보다는 훨씬 더 유연하지만 협동 상대는 친밀하게 지내는 소수의 개체들 뿐입니다. 그러나 사피엔스는 수없이 많은 이방인들과 매우 유연하게 협력할 수 있습니다. 자연 상태에서 전형적인 침팬지 무리의 개체수는 스무 마리 내지 오십 마리입니다. 집단 내에 개체수가 늘어나면 사회적 질서가 불안정해지고 결국에는 불화가 생겨서 일부가 새로운 집단을 형성하게 됩니다. 침팬지의 서로 다른 무리들은 거의 협력하지 않으며 영토와 먹을거리를 두고 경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지혁명에 뒤이어 뒷담화 이론이 등장한 덕분에 호모사피엔스는 더 크고 안정된 무리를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과학적인 연구 결과 뒷담화로 결속할 수 있는 집단의 자연적 규모는 약 백오십 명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백오십 명이 넘는 사람들과 친밀하게 알고 지내며 효과적으로 뒷담화를 나눌 수 있는 보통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호모사피엔스는 어떻게 해서 백오십 명이라는 이 결정적인 임계치를 넘어 마침내 수십만 명이 거주하는 도시, 수억 명을 지배하는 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은 아마도 허구의 등장에 있었을 것입니다. 서로 모르는 수많은 사람이 공통의 신화를 믿으면 성공적인 협력이 가능합니다. 인간의 대규모 협력은 모두가 공통의 신화에 뿌리를 두고 있는데요. 그 신화는 사람들의 집단적 상상 속에서만 존재합니다. 현대 국가, 중세 교회, 고대 도시, 원시 부족 모두 그렇습니다. 교회는 공통의 종교적 신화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서로 만난 일이 전혀 없는 카톨릭 신자 두 명은 함께 십자군 전쟁에 참여하거나 병원을 설립하기 위해 기금을 함께 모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원시 부족들이 유령과 정령을 믿음으로써 그리고 보름달이 뜰 때마다 불 주위에 모여서 함께 춤을 춤으로써 사회적 질서를 강화했다는 것을 쉽게 인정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하는 것은 현대의 사회 제도들이 정확히 그런 기반 위에서 작동한다는 사실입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복잡한 이야기의 네트워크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이야기의 네트워크를 통해 사람들이 창조한 것을 픽션, 사회적 구성물, 가상의 실재라고 부릅니다. 가상의 실재란 거짓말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짓말이란 거기에 사자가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면서도 강가에 사자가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거짓말과 달리 가상의 실재는 모든 사람이 믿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공통의 믿음이 지속되는 한 가상의 실재는 현실 세계에서 힘을 발휘합니다. 대다수의 백만장자는 돈과 유한회사의 존재를 신봉합니다. 대부분의 인권운동가들은 인권이 존재한다고 진지하게 믿습니다. 인지혁명 이후 사피엔스는 이중의 실재 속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한쪽에는 강, 나무, 사자라는 객관적인 실재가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신, 국가, 법인이라는 가상의 실재가 존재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가상의 실재는 점점 더 강력해졌습니다. 단어를 통해 가상의 실재를 창조하는 능력은 서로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효과적으로 협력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상의 일도 했습니다. 인간의 대규모 협력은 신화에 기반을 두기 때문에 다른 이야기로 신화를 바꾸면 인간의 협력 방식도 바뀔 수 있습니다. 상황이 맞아떨어지면 신화는 급속하게 바뀝니다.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인들은 왕권의 신성함이라는 신화를 믿다가 거의 하룻밤 사이에 국민의 주권이라는 신화로 돌아섰습니다. 그 결과 인지혁명 이후 호모사피엔스는 필요의 변화에 발맞춰 행동을 신속하게 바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유전적 혁명이라는 교통체증을 우회하는 고속도로, 즉 문화혁명의 길을 열었습니다. 이 고속도로를 빠른 속도로 달리면서 호모사피엔스는 협력하는 능력이라는 측면에서 다른 인간종과 동물들을 크게 앞설 수 있었습니다.